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우리는 함께 심리학자들의 눈을 빌려 우리의 내면 깊은 곳을 들여다보는 여행을 떠날 거예요. 어때요? 벌써부터 신나죠? 정신분석학에는 소위 빅3로 불리는 권위자가 있는데요. 여러분도 한 번쯤 다 들어보셨을 프로이트, 융, 아들러가 있어요. 오늘 우리가 처음으로 만나볼 심리학은 바로 칼 융의 분석심리학입니다. 여러분들, 나는 누굴까? 나는 어디서 왔을까? 이런 생각해 본 적 없으신가요? 저는 많이 하거든요. 나는 대체 누굴까? 정말 너무 궁금하지 않나요? 그런데 이 질문에 가장 그럴듯하게 대답한 학자가 바로 칼 융이에요. 프로이트와의 만남. 융은 프로이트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예요. 융은 스위스 취리히의 의과대학 교수였는데요. 당시 유행하던 프로이트의 무의식에 관한 이론을 읽고 너무나 감명받아 오스트리아의 빈으로 프로이트를 만나러 가게 됩니다. 둘은 19살의 나이차가 났다고 하는데요. 나이차가 무색하게 이야기가 너무나 잘 통했는지 처음 만나서 13시간을 내리 이야기했다고 하네요. 소울메이트를 찾은 거죠. 그 뒤로 프로이트는 융을 후계자로 생각하면서 함께 연구를 했다고 해요. 하지만 융이 프로이트의 모든 이론에 동의했던 건 아니었어요. 의식 아래 거대한 무의식이 존재한다는 것, 히스테리 같은 질환이 성적 에너지와 관련이 있다는 점에는 동의했지만 유아성욕론이나 오이디푸스 컴플렉스 같은 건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프로이트에게 선생님, 이런 건 이론에서 빼고 성적인 부분을 좀 빼서 무의식 이론을 좀 넓혀보는 건 어때요? 라고 제안을 하죠. 하지만 천하의 프로이트. 당연히 꿈쩍도 하지 않았고 그때부터 둘 사이에는 금이 조금씩 가기 시작했다고 해요. 결국 프로이트의 정신분석학회를 탈퇴하기까지 이른 융은 마침내 분석심리학이라는 걸 만들어서 자기 자신의 이론을 내놓기 시작합니다. 분석심리학. 자, 그럼 본격적으로 융의 분석심리학 이야기를 해볼까요? 우리에겐 의식이라는 것이 있죠? 의식은 지각하고 경험하는 거예요. 지금 저는 의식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뭔가를 말하고 있는데 이게 바로 나의 자아죠. 근데 여러분 앞에서 밝게 이야기하고 있는 이 모습이 진짜 저의 모습일까요? 아니요. 저는 가면을 쓰고 있는 거예요. 이걸 페르소나라고 하는데요. 우리는 항상 상황과 환경에 따라 이 가면을 바꿔 쓰면서 살아가요. 근데 이 가면을 벗으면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개인 무의식이라는 것이 있답니다. 개인 무의식 속에는 그림자가 있는데 이 그림자란 자아의 억압된 성향과 억압된 감정이라고 해요.
그럼 개인 무의식만 있느냐? 아닙니다. 개인 무의식 아래에는 또다시 집단 무의식이라는 게 존재해요. 이 집단 무의식이란 인류 전체가 겪은 과거의 경험이 누적된 무의식이에요. 우리가 뱀이나 어둠을 본능적으로 무서워하고 꺼리는 이유는 바로 인류가 뱀과 어둠 때문에 겪은 위험한 경험이 누적되었기 때문이라고 보는 거죠. 이러한 것들은 인간의 꿈이나 환상, 신화 속에서 반복적으로 나타난답니다. 이 정신적 이미지를 융은 원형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모든 사람에겐 남성성과 여성성이 모두 들어있는데 남성이 가지고 있는 여성성을 아니마, 그리고 여성이 가지고 있는 남성성을 아니무스라고 해요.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 집단 무의식 속에 들어있는 것이 바로 자기, 즉 셀프라는 것입니다. 이 셀프가 바로 진정한 나 자신인 거죠. 셀프는 내 의식과 내 무의식을 합친 전체 정신의 중심이랍니다. 자아가 이 중심인 셀프를 찾는 과정을 바로 자기 실현이라고 해요. 자기 실현을 위한 여행, 그것이 바로 칼 융에게는 삶의 목표였답니다. 융은 혈기왕성한 젊은 시절에는 이런 여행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대요. 대체 왜일까요? 아무래도 다양한 사회생활을 많이 하다 보니 이런저런 페르소나, 즉 가면을 써야 하는 불가피한 상황들도 많고 나의 아니마, 아니무스를 감추고 지내야 할 상황들도 많았기 때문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중년이 되어야 비로소 자기 실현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온다고 봤어요. 하지만 그때와 지금은 사회적인 연령에 대한 인식이 달라졌으니 요즘에는 중년이 돼도 여전히 페르소나를 쓰고 살아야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융은 이 페르소나를 벗어던지는 것, 다시 말해 마음의 문을 열고 무의식과 대면해서 그동안 몰랐던 자기 자신을 인식하는 일이 자기 실현의 첫 번째 관문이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페르소나 안쪽에 숨겨진 자신의 진짜 모습을 봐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정신적으로나 심리적으로나 양성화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남성은 자신의 여성성을, 여성은 자신의 남성성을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럼 이 여행은 대체 언제 끝나게 될까요? 당연히 죽을 때 끝나겠죠. 융은 우리가 생을 다하는 그날까지 새로운 가능성과 잠재력을 가진 진정한 자신 즉 셀프를 찾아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프로이트 vs 융. 프로이트와 융의 이론을 비교해서 살펴보는 것도 꽤 재미있을 것 같아요. 우선 프로이트에게 무의식은 억압된 정신이에요. 억압되었기 때문에 꿈을 통해 위장된 형태로 드러나죠. 하지만 융에게 무의식이란 무엇을 할 수 있는 잠재력이에요. 억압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꿈을 통해 자신을 드러내려는 거죠. 우리가 꿈을 이해할 수 없는 이유는 꿈이 위장되어 있기 때문이 아니라 단지 의식의 언어와 무의식의 언어가 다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또 프로이트는 주로 정신질환자들의 정신분석에 초점을 맞추었다고 해요. 이 사람의 이런 증상을 일으킨 과거의 원인을 찾아내려 했던 거예요. 그래서 프로이트의 정신분석학은 과거지향적이라 볼 수 있는데요. 융은 반대로 어떻게 이 사람의 잠재성을 찾아낼 수 있을까? 에 초점을 맞췄어요. 미래지향적인 관점인 거죠.
정리해볼까요? 오늘은 칼 융의 정신분석학을 간단히 알아보았어요. 사실 칼 융에 관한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더 많은데요. 뒤에서 한 번 더 칼 융에 대해서 다루기로 하고 오늘은 이 정도로 마칠게요. 그럼 여러분 수고 많으셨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